로마서 14장 1절부터 시작을 해서 15장 13절까지는 교회 안에 특별한 문제를 다룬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문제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로마서 14장 1절에 언급되어 있는 믿음 안에 믿음이 연약한 자, 그리고 15장 1절에 언급되어 있는 강한 자 사이에 그 연합을 위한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사도 바울은 14장 1절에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으라고 하는 권면으로 시작을 해서 15장 7절에 너희가 서로 받으라고 하는 권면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받으라는 얘기예요. 서로 서로 받으라고 그렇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자, 이 가운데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이 로마서 14장 1절부터 12절까지는 이 연약한 자와 강한 자 모두에게 주시는 권면의 말씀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두 번에 걸쳐 반복되는 내용이 나오는데, 여러분 3절을 보시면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못하는 자는 먹는 자를 판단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네, 똑같은 내용이 10절에 다시 한번 반복됩니다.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판단하느뇨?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뇨? 그러니까 강한 자는 업신여기지 말고 연약한 자는 판단하지 말라는 권면입니다. 그러면 왜 이런 권면을 주는지 그 근거를 그 사이 4절부터 9절까지 해서 바울이 쭉 설명을 하고 있는데, 먼저 4절부터 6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왜 강한 자는 업신여기지 말고 연약한 자는 판단하지 말아야 하는 그 근거를 구체적으로 제시해 줍니다. 그래서 날과 음식에 대한 의견 차이에 있어서 상대방을 업신여기거나 판단하지 말아야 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각자가 자기 마음에 확신하는 대로 행동하는 것인데, 다시 말하면 주를 향하여, 주를 위하여 라고 하는 이런 동기에서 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날과 음식에 대한 의견 차이에도 불구하고 주를 위하여 그렇게 하는 것이라면 서로 간에 업신여기거나 판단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그런 내용의 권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7절, 8절, 9절에 보면 여기서는 이제 일반적인 근거를 우리에게 제시해 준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날과 음식에 대한 의견 차이만이 아니라 사는 것과 죽는 것에 관련해서 근거가 제시가 됩니다.
동시에 여기서는 우리라고 지칭이 되는 모든 그리스도인과 관련해서 근거가 제시가 됩니다. 그것은 삶의 영역과 죽음의 영역 모두에 해당하는 것으로서 주께 대한 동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든지 죽든지 다 주를 위해서 하는 것이다 라는 이런 내용의 말씀입니다. 자, 그 내용이 어떤 그 의미를 갖고 있는지를 이제 한 절씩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7절을 보면 바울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여기에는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가 들어있어서 이 말씀이 앞의 내용에 대한 설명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 앞의 내용이 뭔가 하면 6절에 이런 내용입니다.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 그리스도인은 나를 중히 여기는 것도 먹는 것도 먹지 않는 것도 다 주를 위하여 한다, 그렇게 말을 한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 7절에 보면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리스도인은 사는 것도 죽는 것도 다 자기를 위하여 하지 않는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사는 것과 죽는 것이라고 하면 사실은 날과 음식에 대한 것뿐만 아니라 모든 것이 다 여기에 포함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사는 것, 죽는 거 말고 또 뭐가 있나요? 없어요. 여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말하는 의미는 이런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것도 자기를 위하여 하지 않는다. 그럼 뭘 위하여 할까요? 그 답이 8절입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근데 여기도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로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왜 우리가 자기를 위하여 살거나 죽는 것이 아니냐 하는 그 이유를 여기 8절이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 이유를 이렇게 말하는 거죠. 우리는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기 때문에 우리는 자기를 위해서 살지 않고 자기를 위해서 죽지 않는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이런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이라고요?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는 사람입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자기를 위하여 살지 않고 주를 위하여 삽니다. 그렇죠? 그게 말이 맞죠, 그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5장 15절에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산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저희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왜 우리를 위해 죽으셨냐? 우리 자신을 위해 살지 말고 주를 위해 살게 하려고, 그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갈 때 주를 기쁘시게 하기 위해, 주를 영화롭게 하기 위해, 주의 뜻을 이루기 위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또 그리스도인은 자기를 위하여 죽지 않고 주를 위하여 죽는다고 말을 합니다. 아마도 이것은 죽음이라고 하는 이 문제가 내 자신에게 달린 것이 아니고 주께 달린 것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삶을 의미할 것입니다. 그래서 칼빈은 이 구절과 관련해서 이런 설명을 붙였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시면 여기서 우리는 우리가 살고 죽는 데 있어서의 원칙을 배우게 되는데, 당신께서, 하나님을 가리키죠. 당신께서 계속적인 슬픔과 지루함 속에서 우리의 생명을 연장하신다 하더라도 우리는 우리의 시간이 되기 전에 떠나려고 애쓰지 말아야 한다. 그러나 당신께서 우리의 인생의 절정기에 우리를 소환하실 경우 항상 출발할 수 있는 만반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 죽을지 우리는 알 수가 없는 일이죠. 그걸 우리가 결정할 일이 아니죠. 그건 주님께 달린 것이죠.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런 자세로 살아야 한다. 그러면서 바울은 결론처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 여기 그러므로라는 말은 앞에서 한 말로부터 결론을 이끌어낸다는 의미겠죠. 앞에서 뭐라 그랬나요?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는다고 말을 한 것입니다. 그런 것입니다. 이거는 주관적인 차원의 설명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산다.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는다. 이거는 우리 주관적인 차원의 설명을 한 거죠. 그런데 뭐라고 결론을 맺냐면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의 것이로다. 이거는 객관적인 차원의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나 죽으나 주의 소유라는 얘기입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속의 죽음을 죽으심으로써 우리를 자기 핏값으로 사지 않으셨습니까? 성경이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우리 것이 아니에요. 주의 것이 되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과 20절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쓴 것입니다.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러니까 우리는 주의 소유가 된 것입니다. 앞에서 말한 남의 하인과 제 주인의 그 관계와 마찬가지가 된 것입니다. 이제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소유가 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는데 왜 그러냐? 그것은 살아 죽으나 우리가 주의 소유이기 때문에 그런 얘기죠. 여러분 이제 생각을 해보세요. 이 말씀 속에 여기 그랬잖아요. 살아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다. 그러면 우리가 살았을 때만 주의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죽었을 때도 주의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우리와의 그 관계는 죽음에 의해서도 끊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죽는다고 주의 소유가 아닌 게 아니에요. 죽어도 여전히 우리는 주의 소유입니다. 여전히 주님은 우리를 돌보실 것이고 여전히 우리는 주님의 영광을 위해 존재하게 될 겁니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성경은 이런 사실을 우리들에게 어떻게 말해주느냐 하면 이렇게 말해줍니다. 그리스도인이 살다가 죽으면 어떻게 되느냐? 죽으면 죽는 즉시 그리스도와 함께 있게 된다. 죽으면 무슨 다른 데 가는 게 아니고, 우리가 물론 이 땅에서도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살지만 죽으면 죽는 즉시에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있게 됩니다. 성경이 그렇게 말합니다. 빌립보서 1장 23절입니다. 내가 그 두 사이에 끼었으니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을 욕망을 가진 이것이 더욱 좋으나, 떠나서 뭐예요? 죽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있게 됩니다. 고린도후서 5장 8절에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죽음이죠. 몸을 떠나 주와 함께 거하는 그것이라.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은 죽으면 즉시 그리스도와 함께 있게 됩니다. 다른 데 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죽더라도 여전히 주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또 성경은 그리스도인이 죽었을 때를 가리켜서 뭐라고 표현하느냐? 고린도전서 15장 18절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라고 말하고, 데살로니가전서 4장 14절과 16절에 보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라 말합니다. 요한계시록 14장 13절에 보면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죽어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은 여전히 변함이 없습니다. 왜 그래요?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로 주의 소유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죽는다고 달라지지 않는다, 이런 말이죠.
사도 바울은 이런 객관적인 사실에 기초해서, 그러니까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라고 하는 이런 객관적인 사실에 기초해서 그리스도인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은 죽음 이후에 대한 이 생각과 관점이 그리스도를 믿고 나면 다 바뀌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살았을 때만 아니라 죽었을 때에도 우리는 똑같이 주를 위해 사는 것이라는 것을 그는 종종 말하곤 했습니다. 여러분, 고린도후서 5장 8절 9절을 이어서 읽으면 이렇게 됩니다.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거하는 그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거하든지 떠나든지, 이게 뭐죠? 거하든지 살든지 떠나든지 죽든지 이 말이에요. 살든지 죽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 되기를 힘쓰노라. 죽는다고 이게 변하지 않습니다. 빌립보서 1장 20절과 21절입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럽지 아니하고 오직 전과 같이 이제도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 되게 하려 하나니. 그러니까 우리는 살았을 때만 이러는 게 아니고 죽어도 마찬가지예요. 그건 변함이 없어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든지 자든지. 깨든지는 뭐예요? 살았다 이 말이에요. 자든지는 죽었단 말이에요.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변하는 게 없죠. 왜 그래요? 우리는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 되었기 때문이죠. 지금 그런 얘기죠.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그 놀라운 은혜로 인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소유가 됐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다. 성경이 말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피값으로 사신 것이 이 교회 아닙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의 것이. 그런데 이것이 죽는다고 이것이 달라지는 것이 하나도 없다. 그래서 바울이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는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 바울은 9절에서 다시 이런 설명을 추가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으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니라. 근데 여기도 또 접속사가 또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7절, 8절, 9절마다 다 계속 왜냐하면, 왜냐하면, 왜냐하면 이런 접속사를 넣어서 바울이 말을 하는 것입니다.
8절에 보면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왜 그러냐? 그 이유를 9절에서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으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니라. 여기 이를 위하여라는 말은 앞에 나온 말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고 뒤에 오는 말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를 위하여라는 말은 뒤에 보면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니라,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걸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사신 것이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사신 목적이 있는데 그것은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고 하는 그 목적 때문이다. 이런 얘기죠. 여러분, 이 말씀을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것은 죽은 자의 주가 되기 위함이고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것은 산 자의 주가 되기 위함이, 이렇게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그냥 연결해서 읽으셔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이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기 위함이라고 바울이 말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부활하셨습니다. 그렇죠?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무슨 일을 하셨습니까? 죽음을 정복하셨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생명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세상 앞에 드러내셨습니다. 이로써 그리스도는 이 죽음의 영역과 삶의 영역, 생명의 영역 모두에서 주가 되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이 갖는 의미가 이런 의미를 갖는다는 분명히 알게 됩니다. 사도 베드로는 오순절날 설교하는 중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도행전 2장 24절인데요. 하나님께서 사망의 고통을 풀어 살리셨으니 누구를요? 예수 그리스도를. 이는 그가, 그리스도가 말이죠, 사망에게 매여 있을 수 없. 왜 예수 그리스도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가 없습니까? 그분은 생명의 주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사망이 이길 수 없습니다. 사도행전 3장 15절에 또 이렇게 말합니다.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심으로써 이분이 바로 생명의 주시라는 사실을 온 세상 앞에 공포하신 것입니다. 그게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의 의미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6장 9절에 가보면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사셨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이잖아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다시 죽지 아니하신다. 이 말은 뭐예요? 다시 죽지 아니, 영원히 사시는 거잖아요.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이시라는 사실이 드러났다 이 말이죠. 그러면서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사망이 주장 못, 뭐예요? 예수님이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것이고 사망을 정복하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18절에 보면 사도 요한에게 부활하신 주님이 나타나셔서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곧 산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세세토록 다시는 죽지 않는다 이 말이죠. 왜냐하면 죽음을 이기셨기 때문에 그 말이죠. 생명의 주인이시라 이런 말이죠. 그러면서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사망과 음부를 정복하신 것입니다. 그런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서 일어난 일이죠. 자, 그런데 여기에는 우리가 좀 주의를 기울여야 할 표현들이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시면 우선 여기 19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으셨으니 그렇게 돼 있죠. 죽었다가 다시 살으셨으니, 죽었다가 다시 사셨으니죠. 그죠? 이 살으셨으니가 아니라 사셨으니인데 여기 다시 살으셨으니라는 이 말은 사실은 의역을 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기 사용된 단어가 뭐냐면 그냥 산다는 뜻의 좌우라는 단어인데, 산다는 의미의 단어예요. 그런 말이에요. 근데 죽었다가 사는 거니까 이건 부활을 의미한다 그래서 죽었다가 다시 살으셨다 이렇게 번역을 한 것입니다. 그런 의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할 때는 여기 말하는 이 좌우라고 하는 그냥 산다는 의미의 이 단어를 안 씁니다. 다른 단어를 씁니다. 다른 단어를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보세요. 데살로니가전서 4장 14절입니다. 우리가 예수의 죽었다가 다시 사심을 믿을진대, 이럴 때 다시 사신다는 말은 안히스테미라고 해서 다른 단어가 있어요. 바울은 그리스도의 부활을 종종 이 단어를 써서 말하곤 합니다. 여기도 그런 단어를 썼어요. 그리고 고린도후서 5장 15절에 보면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하여 그랬죠. 그때 다시 사신다는 말은 에게이로라는 말을 씁니다. 이게 다시 일어나셨다 이런 의미의 단어인데 그리스도의 부활을 가리켜 말할 때 바울이 즐겨 쓰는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고린도후서 15장 3절 4절에도 보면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여기도 에게이로 이 단어를 썼습니다. 로마서 8장 34절에 가보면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이때도 다시 살아났다는 말은 에게이로를 썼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좌우란 말을 안 쓴단 말입니다. 근데 바울은 여기서는 이 단어를 쓴 거예요. 쓴 거예요. 왜 그랬을까? 그것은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의 부활과 그리스도인의 삶의 연관성을 보여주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시면 산다는 말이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좌우의 좌우, 사는, 그리스도인이 사는 거죠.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으나, 사나 죽으나 우리가 여기 세 번 나오잖아요. 다 좌우입니다. 9절에도 뒤에 가보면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리 하시며, 그때 산 자라는 말 쓸 때도 좌우 이 단어를 씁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으셨으니도 역시 좌우라는 똑같은 단어를 쓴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죠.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서 나타난 그 부활의 생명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 삶이 어떤 삶이에요? 주를 위하여 사는 삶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면 사도 바울이 지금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이 우리는 누구를 말합니까? 그리스도인을 말해요. 세상 사람들 일반적으로 모든 사람을 가리켜 하는 말이 아니고 지금 그리스도인들을 두고 하는 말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여기 죽은 자와 산 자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여러분이 성경을 읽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성경에서는 죽은 자와 산 자라고 안 쓰고 뭐라고 씁니까? 다 거꾸로 씁니다. 산 자와 죽은 자라고 씁니다. 사도행전 10장 42절에 보면 우리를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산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거하게 하셨다. 산 자와 죽은 자죠. 디모데후서 4장 1절에 하나님 앞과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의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한다. 여기도 산 자와 죽은 자죠. 사도 베드로도 베드로전서 4장 5절에 보면 저희가 산 자와 죽은 자 심판하기를 예비하신 자에게 직고하리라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읽어드린 구절들에서 산 자와 죽은 자는 누구를 말할까요? 그리스도인을 말할까요? 아니면 모든 사람을 말할까요? 이건 다 모든 사람을 가리켜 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순서를 바꾼 거예요. 거꾸로 바꾼 거예요. 죽은 자와 산 자로 바꿔 말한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 그것은 앞에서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으셨으니 이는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시며 이렇게 썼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죽었다가 살았다는 그 순서에 맞춰서 죽은 자와 산 자로 쓴 것입니다.
이것은 죽은 자와 산 자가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직접적으로 연관된 사람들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이고, 따라서 여기서 말하는 죽은 자와 산 자는 제가 앞에서 읽어드렸던 구절들에 나오는 산 자와 죽은 자는 모든 사람을 가리키지만 여기서 죽은 자와 산 자는 그리스도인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문맥을 보시면 분명히 알 수 있죠. 9절은 8절에서 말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라는 것에 대한 이유를 설명하는 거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게 누구죠? 주의 것이면 누구예요? 그리스도인을 말하는 거죠. 그리스도인 아닌 사람이 아니죠. 이건 그리스도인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9절에서 말하는 죽은 자와 산 자는 모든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 아니고 그리스도인을 가리키는 말이라는 걸 분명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우리들에게 이런 설명을 통해서 우리에게 강조하고 싶은 게 있는 거예요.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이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죠. 그렇다면 날과 음식에 대한 의견 차이에도 불구하고 각자가 주를 위하여 그렇게 하는 것이라면 그 사람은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인정하고 받아줘야 합니다. 우리가 그들을 업신여기거나 판단할 권한이 없습니다. 이것이 바울의 설명이에요. 오늘 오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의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의 것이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죽는다고 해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주님과 우리의 관계가 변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죽음 이후의 세계를 걱정하시나요? 걱정하실 거 없어요. 왜요? 죽음 이후에도 주님은 여전히 우리의 주님이 되셔서 우리를 돌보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죽음 이후에 우리의 존재도 여전히 주를 기쁘시게 하고 주의 영광을 위해 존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의미예요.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그래서 바울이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는 사람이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심으로 우리들로 하여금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는 사람이 되게 하셨사오니, 이 사실을 우리가 잘 깨달아서 주를 의지하며 영원토록 살아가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되게 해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교회 안에서 의견 차이가 있을 때 각자가 이런 이유 때문에 주를 위하여 하는 것이라면 의견이 다르고 행실은 다를지라도 우리가 서로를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존중하고 받아들여야 할 것을 잊지 않게 해 주옵소서. 우리가 함부로 업신여기거나 함부로 판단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도록 우리들을 지켜주시기를 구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삶 속에서 오직 주님만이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라고 하는 이 고백을 할 수 있게 하신 그 주님만이 우리의 영원한 주님이심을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고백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